네, 하반기 정국 운영의 주도권을 잡기 위한 여야 간 공방이 어느 때보다 치열한 가운데 민주당에서는 범야권 연대 구성을 제안하기도 했습니다. 실질적인 야권 연대 실현과 또 이를 위해서 민주당에게는 어떤 변화가 필요한 것인지 천정배 민주당 전 최고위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천정배입니다.
요즘 국정감사 기간 여러 가지 큰 장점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 주도권 잡기를 정말 금방 피부로 느끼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천 의원께서는?
예. 우선 지난해 대선은 새누리당 정권이 국정원뿐만 아니라 국군 사이버사령부라든가 보훈처 같은 그런 국가기관을 동원해서 비열한 색깔론 선동 등의 불법 선거운동을 조직적으로 그리고 대규모로 벌린 심각한 관권 부정선거였음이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국정원 외에 군까지 동원됐다고 하고, 게다가 지난 5.18 때 임을 위한 행진곡을 부르지 못하게 했던 국가보훈처도 작년에 1,400번이 넘게 23만 명에게 사실상 야당을 비난하는 강연을 했다는 것 아닙니까?
네.
이런 관권 부정선거가 아니었다면 박근혜 대통령이 당선되지 못했을 것 아닌가 하는 의심이 들 정도입니다. 대통령 선거 결과를 바꾸려는 이런 짓들, 그야말로 헌법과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드는 국가 별난 사건들입니다. 이런 일을 더 이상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철저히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국정원, 군, 보훈처 등을 전면 개혁해서 재발을 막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에 앞서서 박근혜 대통령이 국민들께 깊이 사과해야 할 것입니다. 아마 우리 민주당과 야당도 이 부분에 대해서 더 많은 분발이 요구됩니다.
네. 이런 큰 여러 가지 현안들이 당장에 지금 다음 주 수요일 재보궐선거 아닙니까?
예.
이 재보궐선거 판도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동안 박근혜 새누리당 정권의 불통정치, 공안통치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그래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말해도 박 대통령은 반응이 없어요. 도리어 공안 통치를 강화해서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짓누르고 있습니다. 참으로 오만하고 독선적이고 국민을 무시하는 대통령입니다. 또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대선 때의 공약도 줄줄이 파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경제, 민주화, 복지 모두 물 건너 보냈습니다. 어르신들께 지급하겠다는 기초노령연금 약속도 뒤집었습니다. 많은 국민들이 실망하고 분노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번 재보궐선거 두 곳에서 치러지는데요. 이 지역들은 그동안 새누리당의 강세 지역이죠.
네.
그렇지만 이번만은 우리 국민들의 분노가 크게 반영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영향은 분명히 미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죠?
그렇습니다.
네.
특히 수도권에서 지금 화성이죠. 수도권인 화성은 아마 전국민적인 민심의 동향이 잘 반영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 내 일부에서는 현재 이런 여러 가지 현안 속에서 이 대선 이슈 국면에서 빨리 벗어나야 한다, 이런 목소리를 낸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우리가 해결해야 될 가장 중요한 과제가 바로 양극화를 해소하는 일입니다.
네.
얼마 전 통계청 등의 가계 금융복지조사 결과가 공개됐는데요. 지난 3년 동안 소득 상위 20% 가구는 평균 1억 원의 자산이 늘어났습니다. 근데 못 사는 하위 20% 가구는 1,000만 원 넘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소수 기득권 세력의 독점과 탐욕은 갈수록 심해지고 대다수 국민의 삶은 더욱 불안하고 고단해지고 있는 거지요. 이 민주당은 이 문제, 그러니까 양극화를 청산하고 민생을 안정시키는 그런 비전과 정책을 마련하는 일에 훨씬 더 힘을 쏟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런 점에서 지금 말씀하신 민주당 내 일부의 목소리 일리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명박 정부 또 박근혜 정부가 자행해오고 있는 이 민주주의 파괴와 공안 통치를 방관해서도 안 됩니다. 결국 어렵지만은 민주주의와 민생 두 가지를 다 철저히 지켜내야죠. 정기국회에서 민주당 의원들의 맹활약을 기대합니다.
네.
지금 양극화로 민생이 어려운 시기에 공안 통치에 몰두하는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이 참말로 원망스럽습니다.
이 민주당 김한길 대표가 범야권 연대기구 구성을 제안하지 않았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천정배 전 의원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예. 지금은 야권의 개혁정치 세력이 모두 집결해서 이 공안 통치를 막아내고 양극화를 해소하는데 온 힘을 기울여야 할 때입니다. 저는 지난 3월에 박근혜 정부의 이름을 공안정부라고 지어줬습니다.
네.
아마 공안통치, 이런 공안통치 시대가 될 거라고 예상했던 거지요. 실제로 지난 9개월을 돌아보면은 국정원이 정치 전면에 있었습니다. 다 아시지만은 국정원 대선 개입 의혹 사건을 지휘하던 채동욱 검찰총장을 찍어냈고, 또 엊그제는 제대로 수사를 하려던 윤석열 팀장도 사건에서 손떼게 만들었습니다.
네.
또 박근혜 정부는 경제민주화와 복지 강화 약속을 손바닥처럼 뒤집고 있어서 양극화는 더욱 깊어지고 민생은 도탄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야권이 힘을 합치지 못하면 국민들은 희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한시바삐 개혁정치 세력, 야권이 모두 힘을 합쳐야 합니다. 저는 연대 정도가 아니라 민주당과 안철수 의원 세력 등 개혁정치 세력이 기득권을 버리고 모두 모여서 포용적, 역동적 포용국가의 비전과 풀뿌리 당원 중심의 상향식 민주주의 시스템을 갖춘 그야말로 새로운 정당을 만드는 것, 이것이 국민의 고통을 멈추게 할 유일한 해법이라고 봅니다.
예. 그게 또 새정치 아니겠어요?
개혁정치 세력이 총 결집해서 새롭고 근본적인 변화를 이끌 정치 세력으로 거듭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마 내년 지방선거는 물론이고 앞으로 총선과 대선에서 개혁정치 세력이 승리하고 또 정의로운 통일복지국가로 나아갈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런 점에서 야권 연대 늦은 감이 있습니다. 벌써 지금부터라도 강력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그런데 광주 전남 지역을 보면은 지금 민주당과 안철수 의원 그 세력 간의 신경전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내년 이 지방선거 판도 만약에 이 야권연대가 되지 않으면은 어떻게 전망해 볼 수 있겠습니까?
전망이 쉽지 않지만 저는 제가 속한 민주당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희 민주당이 그동안의 기득권 정치를 과감하게 탈피하는 변화와 개혁을 보여준다면 호남에서 계속 신임을 얻게 될 것이지만 현재 안주한다면 상상외로 타격을 입을 수도 있겠다 저는 걱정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민주당 차원에서 앞으로 어떤 변화가 좀 있어야 한다고 보십니까?
딱 두 가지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지금 말씀드렸지만은 이 독점과 탐욕을 극복하고 양극화를 해소함으로써 국민에게 안정된 생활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비전과 정책을 분명하게 제시해야 합니다.
예.
민주당이 더더욱 정책정당으로 탈바꿈해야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동안 민주당의 시스템에 자리 잡은 기득권적 요소를 과감하게 내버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풀뿌리 당원, 풀뿌리 국민, 말하자면 평당원과 일반 국민들의 결정권을 인정하는 상향식 민주주의를 전면 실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당 대표로부터 지역위원회, 대의원에 이르기까지 모든 당직은 전당원 투표로 뽑고 또 내년에 지방선거 때부터 공직 후보는 당원과 일반 국민이 누구나 참여해서 뽑게 해야 합니다.
예.
저는 이 두 가지 변화, 이 상향식 민주주의의 이 두 가지 변화만 실현하면은 민주당이 모든 선거에서 승리하고 정권 교체를 이루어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또 그러한 그 민주당의 변화가 가시화되면은 안철수 신당과도 그 명분 있게 좀 합의할 수 있다, 뭐 이런 전망도 있으신 거죠?
그렇습니다. 야권이 분열해서 통합으로 가는 것, 이것이 가장 중요한 정치개혁이죠.
예.
사실 아무리 좋은 생각들을 가지고 있어도 지금처럼 야권이 전체를 합쳐도 이 박근혜 정부와 새누리당을 이겨내기가 솔직히 쉽지 않은 것 아닙니까?
예.
호남 밖으로 나가면은요. 그런데 아무리 서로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이 분열 상태에서 벗어나지 못하면은 그것은 공멸할 것이고 국민에게도 크게 해를 끼치는 일이지요.
기득권 내려놓기가 우선적으로 좀 선행돼야 할 것 같고, 어찌됐건 연대와 통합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큰 틀의 대의명분에 서로 합의하는 일이 우선돼야 하지 않겠습니까? 앞으로 야권이 어떤 모습으로 힘을 모아나갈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천정배 민주당 전 최고위원이었습니다.